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무한등비급수의 활용 문제인데 어, 이번에는 뭐 좌표를 묻고 있긴 한데 묻고 있는데 한 가지 사실 또 알아야 돼. 뭐야? 우리 원의 방정식에서요, 접선 잘 구할 수 있는가? 접선 방정식을 잘 구할 수 있는가? 접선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렇죠? 나중에 미분을 배우면 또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데 미분을 활용할, 활용해서 구할 수도 있어. 그런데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도의 상식은 연립해서 판별식 D가 영인 걸 이용하거나 또는 원은 항상 뭐야? 원은 항상 중심과 반지름이지. 중심과 반지름. 따라서요, 반지름의 길이와 원의 중심에서 접선까지는 거리가 같다는 걸 활용하거나 기억하고 있지. 알고 있다고 믿고 문제 풀러갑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분의 일 n승. 이거 하나 또 주의할 게 있네. 그렇죠? 자, 일단 원 하나 그려볼게. 샷, 샷. 자, 원에 있는데 중심이 원점이고요. 이거 반지름을 좀 잘 읽어야겠어. 반지름. 자, 원 하나 그려놓고요. 중심이 원점, 반지름이 봐, x제곱 더하기 y제곱 한 다음에 중심까지 쉬운데 여기가 좀 복잡하게 나와 있어. 뭐냐면 이분의 일의 n승이래. 야, 이거 뭐야? 반지름 얼마? 이분의 일이야? 아니죠. 반지름은 이분의 일의 n승이야? 그것도 아니죠. 그쵸? 얘가 지금, 얘가 지금 사실은 r제곱이거든. 알고 있지? r제곱이니까 따라서 반지름 r은요, 여기다가 뿔마 루트 씌워줘야 되는 건데, 뿔마 루트인데 반지름은 길이니까 마이너스 필요 없이요. 루트에 이분의 일의 n승, 이게 지금 반지름이야. 좀, 음, 여기까지 써놓을까? 좀 여기까지. 좀 집어넣겠네. 그쵸? 하여튼 루트에 이분의 일의 n승, 요놈이 이제 반지름이라고, 그쵸? 그래서 반지름이 얼마냐면 지금 이 반지름이 루트에 이분의 일의 n승, 요놈이 지금 반지름인 겁니다. 됐냐, 여기까지? 자, 이 상태인데 지금 문제를 물었던 거는 이 원에 접하는 접선 중 길이가 일이고 제사 사분면을 지나는 거니까, 야, 길이가 일이고 여기 접하는 직선은요, 접선은 이런 개수 있고 길이 일짜리가 요런 개수가 있는데 지금은 사, 사분면 지난다고 했으니까 누구야? 제가 아니라 얘죠. 좀 더 크게 그려야겠다. 자, 접하는 것. 쉐럿! 이렇게, 그렇죠? 얘가 지금 빨간색이 길이가, 기울기가 일이면서요, 사, 사분면에서 접하는 접선이 되는 거야. 쌤 말 이해됐지? 이때 요 접선의 접선에 누구요? 접선에 x절편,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저 x절편이 에이엔, 영 라고 되어 있고, 문제에서 묻는 건 뭘 물었냐면 시그마, 시그마 n equal 일부터 무한대로 올 때까지 에이이엔이요. 어, n equal 일부터 무한대로 올 때까지 에이이엔을 묻고 있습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문제인데. 봐. 일단 이걸 구하기 위해서는요. 자, n이 변수고요. 에이이엔, 죽었다 깨나도 에이이엔을 우리가 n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해야지만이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에이이엔을 구하려면은 근데 바로 가지 말고 여기 있던 에이엔 여기 있잖아. 에이엔. 에이엔, 에이엔만 알면요. n 대신에 이거 수열도 함수니까 n 대신에 이엔만 대입하면은요. 얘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문제는 에이엔을 구하는 문제로 돌아온 거야. 그렇죠? 에이엔은 어떻게 구할까? 에이엔은 지금 여기 있던 빨간색 접선의 x절편이니까 아, 여기 있던 빨간색 접선의 방정식을 잘 구해주면 n에 관한 식으로 잘 구해주면요. 구할 수 있겠다. 여기까지 일 달러. 됐어요? Good. 따라서 지금 빨간색 요 직선이요. 기울기가 얼마라고? 일이라고 했으니까 직선은 미지수 두 개짜리 놀이야. 근데 기울기가 일이니까 얘는 됐잖아요. y절편 모르니까요. k라고 합시다. 이 y절편 k. 여기 k. 그렇죠? 영, k. 아, 이, 이 상태예요. k 값을 쓰려니까 n으로 표현하면 되는 건데 이때 접하는 조건 이용하려면 뭐 쓰자고요? 떠들어. 뭘 쓰자고? 아, 원의 중심에서 어디까지요? 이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가, 거리가, 거리 R이, 거리가, 거리 D가 뭐랑 같다고요? 반지름이요. 예, 반지름 얼마인데 지금? 반지름 여기 있던 루트의 이분의 일의 n승과 같으면 되겠다. 이렇게 일 단락이죠. 그렇죠? 이 원의 중심에서 이 빨간색 접선까지는 거리가 반지름과 같아야만 접할 거 아니야. 됐습니까? 그, 저 원리를 이용해가지고서 여기 있던 K를 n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자. 됐죠? 이제부터 산수다. 그치? 하나 더 있나? 근데 뭐 그것도 산수죠. 그쵸? 뭐야? 자, 원점에서 여기까지는 거리 구합니다. 이거 일반형 바꿔야겠죠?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 어디에서요? 원점에서요. 여기까지는 거리는, 거리는 루트에, 루트에 이거 제곱 대 이거 제곱 일 더하기 일 분의 절대값, 절대값 샬롱 샬롱 k요. 이게 원의 중심에서 저 빨간색 접선까지는 거리다. 그 거리가 뭐랑 같아야 돼요? 여기 있던 예, 루트 이분의 일의 n승과 같아야겠어. 루트 이분의 일에 뭐예요? 예, 여기 있던 n승과 같다 이거지. 그치? 따라 절대값 k는요. 루트 이를 곱해주면 되겠네. 절대값 k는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이 얼마입니까? n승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쵸? K는 플러스 마이너스 가야 되는 건데 그런데 뿔마 아 k가 양수야 음수야 지금 k가 k가 여기 있죠? 사삼 k가 여기 있어요. 음수예요. 음수. 그쵸? k는 음수니까 이번에는 마이너스가 살아남아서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에 n승 이렇게 일 달러. 자, k를 n에 관한 표현했으니까요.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K 대신에 뭘로 줘 이제? K를 n으로 잘 표현해서 우리가 원했던 대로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분의 얼마야? 일에 n승 여기까지 일 단락 돼 있죠. 그쵸? 우리가 원했던 거는 저 y절편이 아니라 여기 있던 x절편 에이엔을 원하잖아요. 즉 y가 영일 때 x값, y가 영일 때 x값, y가 영일 때 x값 요 놈이 지금 에이엔이니까 y 영 넣어봐라. 그때 요거 에이엔 값은요. 얘를 넘기면 되겠죠. 그쵸? 얘 같이 따라서요. 그렇지 않으면 에이엔은 났을까? 따라서 에이엔은 에이엔은 잘 써라.
Y가 영일 때 이 x좌표가 에이엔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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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더 써주면, 그래서 요 놈만 넘겨주면 되는 거니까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의 n승 얘가요. 예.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분의 얼마? 일의 n승. 이게 에이엔이야. 끝났네. 이제 마무리하자. 그렇다면 에이엔은 여기다가 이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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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엔 넣어주면 되는 거거든. 따라서요, 시그마 n equal 일부터 원으로 갈 때 에이엔은요, 여기다 이엔, 이엔 넣어주면 루트 이 곱하기 여기가 이엔이 되면은요, 제곱해서 이분의 일의 n승이요, 이렇게 될 거야. 자, 등비수열이죠? 무한 등비급수입니다. 수렴하고요. 초항이 얼마? n 대시 일 넣어봐. 초항이 이분의 루트 이. n 대시 일 넣어봐. 이분의 루트 이가 초항. 공비가 이분의 일인 무한 등비수열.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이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일 달러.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a. 두 배 두 배 주면요, 루트 이요. 우리가 찾은 정답 빰빰! 예, 루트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루트 이. 답은 주관식 루트 이. 그쵸? 음. 막 어렵다 어렵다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응용 문제요. 하나씩 접근하면 돼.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 이 문제가 만약에 잘 안 풀린 학생들은 뭐 여기 또 일 마이너스 r분의 a, 뭐 초항 이런 거 못 구하진 않았을 것 같고, 이 원에 관련된 공부가 좀 덜 되지 않았나 싶어. 그쵸? 원에 관련된 공부. 그래서 원과 접선 관련된 것들 다시 한번 정리해 놓으시고요. 자, 여기서 주의할 거는 반지름 좀 주의하세요. 반지름 주의한 상태에서 그다음에 길이가 일인 접선 뭐 쓸 수 있겠죠? 쓴 다음에 지금까지 우리가 하는 방법으로는요, x 플러스 k를 여기다 집어넣고 판별식 쓰는 것도 있지만 그건 산수가 좀 더 복잡해. 그러니까 원 항상 뭐가 좋아? 원의 중심과 반지름 이용하는 것들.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는 거리가 접선, 이 접선, 이 직선까지는 거리가 거리가 반지름 r과 같다. 그래서 k 값을 잘 구해놓은 다음에 k 값 알고 저 접선을 n에 관해서 잘 표현했으니까요. y가 영일 때 x값, x절편 구할 수 있겠죠? x절편 구한 게 그게 에이엔이야. 주의할 거예요. 에이엔이가 에이엔, 이엔 넣어주면요, 요식을 구해냈고 초항 공비 파악해서 산수 마무리 할 수 있겠지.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